안녕하세요. 온양고등학교 RHC 동아리 대표 한조은입니다. 뉴스를 보면 독거노인들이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 그리고 연약한 환경으로 인한 사망 등을 보며 매우 가슴이 아팠습니다. 한때는 청춘을 바치시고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지키기 위해 때로는 북한과 때로는 정권과 맞서 싸우신 분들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더 이상 힘든 것보다는 행복한 권리를 위해 힘쓰는 기업을 창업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노인들이 행복할 권리라는 의미로 Right Happy with Senior Citizen, 즉 줄임말로 RHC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는 아이디어를 생각할 때 고민을 깊게 했습니다. 노인 복지시설도 많은데 좀 더 특별하게 보내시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저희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개그맨, 개그우먼을 불러 노인분들을 즐겁게 해드리자. 어린이들을 노인회관에 초청하여 재롱잔치를 열자. 어르신분들로 하여금 그 지역의 문화를 소개하도록 하고 여행을 시켜드리자 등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이야기들에 대해 토론을 했습니다. 개그맨이나 개그우먼 그리고 어린이들을 초대하는 것은 단기적인 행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장은 행복할 수 있지만 그 행복은 쉽게 잊혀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야기를 하던 중 친구가 최근에는 여행 프로그램들이 많이 늘기 시작했다고 하며 우리가 그러한 형식을 모티브로 하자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KBS의 1박 2일, TVN의 꽃보다 할배, 그리고 최근에는 JTBC의 뭉쳐야 산다 등등 여러 여행 프로그램들이 많이 등장하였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 TVN의 꽃보다 할배를 모티브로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할머니들도 참여하실 수 있는 기업을 창업하고자 하기로 했습니다. TVN의 꽃보다 할배 경우에는 4명의 할아버지와 함께 이서진이 외국으로 여행을 가서 이서진이 각 관광지를 소개시키는 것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그렇게 이동거리가 길면 길수록 힘들어하실 것 같다고 생각하여 국내에 가까운 지역의 관광지를 소개시켜드리고 해설해드리고자 합니다. 장기적으로 서로 같이 다니게 된다면 추억도 쌓이게 되고 친하게 지내지게 돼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서로 만나서 이야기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TV 프로그램과는 다르게 해설사를 지역에 살고 계신 문화를 잘 알고 계시고 관광지를 소개해 주신 나이가 많으신 분들로 하여 그 관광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살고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경기도 수원을 구경하러 가시고자 하실 때 그 지역의 어르신들께서 관광지를 소개시켜 드리고 수원에서 오래 사시고 문화를 잘 알고 계신 분들로 하여 그 수원의 역사와 관광지를 소개시켜 드릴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노인 일자리도 늘리며 각 지역의 관광자원을 개발하는 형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특색 음식 또한 계속 발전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여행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같이 여행을 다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노인분들께서는 전철을 무료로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까운 지역을 이용할 때 버스보다는 전철을 이용한다면 교통비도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교통을 이용함으로써 노인분들께서는 동시에 건강도 지킬 수 있고 같은 또래들과 함께 사진도 찍기도 하고 같이 구경도 하고 같이 즐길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독거노인분들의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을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행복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가장 우리를 위해 대한민국을 이 상태로 발전시켜 주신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들의 행복으로 챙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노인이 되었을 때 우리도 그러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조사한 부분에 따르면 아직 노인 여행을 위한 기업이 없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돌봄 여행이라고 시도에서 운영을 하고 있긴 하지만 각 시, 도의 재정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노인 여행을 시발점이 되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